생윤희님, 어, 새로 오신 것 같은데 저희가 봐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디와이입니다. 저는 매수가가 구천육백 원이고요. 비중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어, 잘 부탁드려요. 라고 하시면서 속상하다라는 사연을 올려주셨네요. 아무래도 좀 그럴 것 같습니다. 나는 구천육백 원에 샀는데 현재 주가가 육천팔백 원이에요. 얼마나 손실폭이 클까요? 마음을 조금은 더 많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전문가님의 의견을 좀 들어봐야겠습니다. 전문가님, 디와이가 사실 리비안의 제품을 좀 독점해서 공급하잖아요.
네네.
이런 주가에도 영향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디와이는 왜 이렇게 좀 하락세만 이어져요? 역시나 시장의 여파 때문인가요?
그쵸, 시장의 여파죠. 사실 지금 종목들 떨어진 게 정말 투자를 잘해가지고 이렇게 종목 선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정말 고심해가지고 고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그런 분들도 똑같이 다 이렇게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시고, 아, 종목이 좀 떨어졌어도 성장성이 있고 실적적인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끌고 가는 전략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종목도 그런 안목, 그런 맥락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방금 설명해 주셨다시피 리비안 관련 종목이다라고 하셨는데 리비안 생산, 이 생산량 자체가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분기에 이제 차량 인도수가 네 배가 증가했다라는 뭐 그런 소식들도 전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차량 관련된 산업의 성장성 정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겠다 말씀드리면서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홀딩 의견 일단 말씀을 드리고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와이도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하면요. 어, 그래도 이 종목 끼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굉장히 오래 전이기는 하지만 한번 상승 탄력 크게 받을 때 확실하게 보여주는 종목 중에 한 종목입니다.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 좀 조정이 나왔지만 해당 구간에서 추가적인 탄력, 뭐 리비안 관련된 재료가 되겠죠, 대표적으로. 그러한 재료들이 한번 발생을 제대로 해준다라고 하면은 어, 충분히 매수가까지 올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주봉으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면요. 이 종목 뭐 추세가 일단 상승으로 어느 정도 전환되려는 모습들도 충분히 많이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들면서 급등 랠리를 보여줬죠. 어, 보여주고 나서 지금 조정을 받기는 했는데 이 상승 추세, 중장기적 상승 추세가 아직까지는 깨지지 않았다. 장기 평선 그래도 아래다 두고서 좀 지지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수는 없겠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으로 좀 접근을 해보면요. 역시 증시 여파예요. 보시면 자리 잘 지키다가 증시 떨어질 때 이렇게 폭탄을 맞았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은 거래대금 크게 실리지 않으면서 떨어졌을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 구간이거든요. 딱 거래대금 없이 떨어졌잖아요. 어, 충분히 거래대금 이전에 발생했던 만큼 한 천만 주 가까이 이렇게 발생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회복 가능하니까 일단 홀딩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매수는 다만 아직 시장 상황 불안하기 때문에 조금은 기다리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추가 매수 전에 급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매수가 목표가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추가적으로 만약에 시장이 한두 번 흔들려서 저가 매수 기회가 한 번 더 온다라고 하시면은 한 육천 원 수준에서 여기까지 떨어져 준다라고 하면은 육천 원 수준에서 추가 매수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 만약 여기서 추가 매수 밴드를 잡으셨다라고 하면 목표가를 한 팔천오백 원 수준 정도로 조금 낮춰보는 건 어떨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정리를 조금 하도록 하면요. 지금 현 상황에서 대응을 할 경우에는 목표가 우리 매수가 부근에서 본전 구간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만약에 주가가 한두 번 더 흔들려서 추가 매수를 조금이라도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하면은 팔천오백 원 수준으로 목표가 조금 하향해가지고 어, 매도하는 전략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